내이름 참 죠아해애. 재밌어요? 네! 앵콜까지 또 시작을 했는데 키랜드 영원히 영원해야지. 그렇게 됐고 또 그리고 그 오늘 떼창은 또 구댕그로 꽤나 이렇게 또 합을 잘 맞춰줘가지고 그래 비교적 최근 노래라 그런지 그렇게 별 흐트러짐 없이 굉장히 그냥 이렇게 딱딱딱딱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끝났더라. 어제는 조금 어제 뭐 나 못했다고 안 했는데 자격지심이야 그거. 피해의식이자 자격지심이야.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어제는 조금이라고 했어요. 어제는 도입 부분에 상당히 우리 모두가 인이어 끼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몇 번의 시도 하에 이제 마음이 좀 이렇게 맞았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뭐 그 도입이 이거는 음악이 아니라 구댕그는 도입이 사람 소리니까요. 어제는 빰 빠빠빰 빠빠빠빠빰 빠빠빰 빠빠빰 아르따 따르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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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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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따 따르따 A-list check, the latest check, made it check, champion Big rings check, your screen check, the latest check, champion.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, 그치? 누가 이게 리드 해주면 좀 편한데.